안녕하세요 여러분, 따끈따끈 붕어빵 티비입니다. 빅토랑 리칼 만들어서 더 잘 만든 게 다음에 실사판 진짜 이 저희 집에서 저희 집에서 만들어 볼 건데 한번 빅토 먼저 만들어 볼게요. 제가 대구 에프씨 빅토, 대구 에프씨 리칼 만드는 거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 좀 잘 보이게 해주고 있습니다. 잠시만요. 어, 네, 이제 됐네. 어, 요렇게. 아, 잘못 설치했네. 여러분 손가락이 많이 가릴 수가 있어서 죄송합니다. 이, 왜 이래 오늘따라. 여러분 녹화화면 좀 끄고 할까요? 어, 녹화화면을 켜고 하니까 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잠시만요. 음. 녹화화면을 끌게요, 여러분. 여러분 지금 이제 좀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방금 전에 쏘리 쏘리. 지금 웃음소리는 저희 어머니 웃음소리입니다. 근데 못 들을 수 있어요. 여러분 저희가 지금 제가 집중을 하면 잘 안 될, 잘 말을 안 할 수도 있거든요. 집중을 해도 될까요? 말이 없으시네. 집중을, 아니 그냥 말하면서 할게요. 여러분은 집에서 이런 게임을 폰으로 한 적이 더 많으세요? 아니면 컴퓨터로 한 적이 더 많으세요? 저는 폰으로 한 적이 더 많거든요. 지금 형태는 이상하지만 조금만 있다가 형태를 좀 잡아줄 겁니다.
형태를 조금만 잡아주면 될 것 같거든요. 딱, 딱, 음, 이렇게 딱 한 칸. 어, 맞네요. 어? 이제 똑같이. 이제부터 똑같이 해보겠습니다. 딱딱. 음, 또, 딱딱. 요건 한 개 없애주고, 이렇게. 그 다음에 또, 딱딱. 그 다음에 또, 딱, 딱. 여러분, 나중에 결과물을 보여드릴게요. 지금 여러분 시간이 아까우니까. 알겠죠? 나중에 봅시다. Hello. 형태 완성! 여러분, 그럼 눈, 코, 입도 만들어줄게요. 조금 이따 봐요. 여러분, 형태 좀 바꿀게요. 제가 다시 확인해보니까 이게 좀 동글동글한 거였더라고요. 에휴, 다시 해야 되나? 다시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, 이렇게 멋지죠? 구독과 도, 좋아요 꾹꾹 부탁, 부탁드립니다. 다음에는 리카를 그려볼 테니까 그 두 개를 비교해서 더 많이 하고 싶은 걸 할게요, 제가. 여러분들 질문을 받으려면 구독자 수로 할게요. 다음 화에 그건 어떻게 할 거냐고 바, 밝힐까요? 여러분? 아, 그래요. 구독자 수가 하나도 안 늘면은 빅토, 조금이라도 늘면은 리카 할게요. 그냥 정한 거예요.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제발 제발 리나시아 빙샹 제발 눌러주세요. 그럼 이제 끝납니다. 끝! 안녕.